보통 문화재는 전문가들이 보존하고 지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스스로 우리 생물문화재를 지키기 위해 모였다고 합니다. 김정애 시청자 기자입니다.
문화재포럼 활동을 영상에 담기 위한 미디어 교육과 백두산 자원에 대한 소개, 그리고 우리나라 꿀벌의 소중함을 알기 위한 양봉 체험 등 삼 차에 걸친 사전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벌이 없으면 그 저희가 많은 피해를 입을 수 있었다고 설명을 해주셔서 그 조그만한 벌이라는 곤충 하나도 정말 소중한 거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문화재청 주최 불휘깊은 한문화재 한지킴이 주관으로 이천십육 불휘깊은 문화재포럼 주제는 생물자원도 문화재다, 생물주권을 지켜라입니다. 주제 발표를 위한 논문 지도와 사전교육을 진행하였고 팔 일오 광복절에 인천 서구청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일단 국내 우리의 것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생물자원의 소중함을 알리는 유씨씨 대회도 같이 진행됩니다. 대회 접수가 이달 이십오일까지입니다. 우리 문화재의 소중함과 생물자원을 지키기 위한 학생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어른들이 같이 해야 되지 않을까요? 시청자 기자 김정애입니다.